솔직히 얘기해 봐요. 혼자 녹음해 가지고 무시했었죠. <놀람> 아! <놀람> <놀람> 안녕하세요. 출입니다. 오늘은 생방송이 아니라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오늘 제가 더빙 촬영에 좀 가려고 해요. 오늘은 미팅하는 날이라서 미팅을 잘하고 어떻게 또 진행이 되고 어떤 역할을 또 소화해낼지를 좀미팅에서 말하고자 합니다. 생방송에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엠버거 때문에 좀 말씀을 못 들어갖고 답답한 면은 있지만 잘 촬영하고 와서 여러분들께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촬영 도착을 했습니다. 촬영하는 데인데, 사실 촬영이라기보다는 미팅 때문에 여기 왔어요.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면은 대박사건 하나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꼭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여기가 진짜 청소하는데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아. 요 여기도 너무 예뻐요, 진짜. 언급해드렸듯이 광고는 아니고요. 같이 협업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걸 협업하는지는 제가 조금 있다가 공개하도록 할게요. 야, 던좀있냐이 자식 눈을 왜안 마주쳐? 내안 보여? 무시해? 내가 안 보여? 확 눈깔을 파버릴라. <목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범주입니다. <새보리입니다>. 네. 안니까 <laughs> 전재전! 이 세상 최강의 티지몬! 그게 바로 나 아테몬이라나! <laughs> 아 여러분들은 이거 보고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 제가 진짜 예전부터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거 너무 말하고 싶어 서 진짜 입이 근질근질했어. 잘 도움이 됐습니다. 나름 비밀스러운 포즈이 이제서야 공개되돼서 이제 기쁩니다. 이렇게 쓰으면좀 어? 이거 광고가 이럴 수 있겠는데 <laughs> 광고는 아니고요. 전에부터 말했던 게 제가 더빙하는 게 진짜 제 인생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거든요. 아 나는 진짜 진격의 거인 보면서 성우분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아졌어요. 그 성우분들에 대한 영상 같은 거 찾아보면서 현장 보고 이런 거 그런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아제로스 영웅 여기 잠들다 무덤에 이렇게 가기 전에 더빙 한번 해보고 싶어요. 더빙 한번 해보고 거기 무덤에 잠드는 게 저의 인생 버킷리스트 하나에 추가됐어요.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나 진짜로 더빙해 보고 싶어. 진짜 진지하게 한번 더빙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 진짜 내 인생 버킷리스트에 하나 들어갔어. 그다음에 두 번째는 플래티넘 할 할머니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는 거그 다음에 40대 넘어서 몸짱 아줌마 되... 그세 가지 중에 하나만 잃어도 진짜 내 인생 역사에 어마어마한 선을 그었다 내 평소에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다고 하셔서 그 열정이 제 귀에도 들어가 버렸요아 진짜요? 제 귀에도 들어오는 바람에 이런 분들은 우리가 함께 하면 서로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는 작업일 것 같아서 과감히 저희런 초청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제가 여러분 엄마나 성공했어. <laughs> 하지만 세범님이 하고자 하는 열정은 알지만 열정이 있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만약에 능력이 안 되면 같이 못합니다. 그래서 맞아. 그 능력을 테스트도 해보고 열정만큼 능력을 갖출 수 있게끔 제가 연습을 시켜서. 열정이 실현될 수 있도록 쉽게 음. 말해서 공부시키는 거죠. 연기 공부, 연기 레슨을 받기로 했습니다. 네이버 웹툰에 있는 하루만 네가 되고 싶어 라는 걸 떡이 음. 단역으로 참여를 하게 돼서 사실 말이 단역 참여지 그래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하는 것보다야 아 이렇게 이제 대단한 성원분이 와주셔서 해석들은 좀 상상도 없는데또 이제 오늘 이렇게 단순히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배움을 좀 갖고 음. 가는 시간을 갖도록 좀 하겠습니다. 저희 덕분에 프로젝트가 인복이 많아서 이렇게 유능하고 유명하시고 아, 그런 분들하고 <laughs> 인연이 잘 맺어지네요 좋은 어... 인연이 좋은 결과로나 나왔... 결과적으로 좋은, 좋은 결... 과 이렇게 말을 터듬죠 긴장했나 봐? 학생 앞에서 선생이 긴장하겠네 다다다요 평소에 그 더빙 연습 같은 거 많이 해봤어요? 네 혼자, 혼자서, 혼자서 하긴 했었어요 방송하고 오늘... 나서 혼자서 어, 혼자서? 방송에 시연을 해봤을 때는 평이 별로 안 좋았어요? 어린이 더빙은 괜찮다고요아 어린이 더빙은? 네. 어. 저는 유튜버님이 방송을 이렇게 봤더니 그 귀염성은 타고나신 거예요? 연희예요저 원래는 귀엽 원래 귀여운 거고요? <laughs> 아, 저 파라파라타워 귀여운 개성이 그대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면 좋겠다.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인지는 아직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뭐 능력건 한번 추정을 해보세요. 답은? 진실은! 언지나 하나! <laughs> 제가 예전에 성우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많이 성우가 단순히 목소리가 좋은 것 뿐만 아니라 연기자다. 성우는 연기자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예전에도 방송에말했는데 오늘 연기에 대해서 좀색해보고 싶어요. 해봐서 굉장히 잘하면 연기배배가지고 성우 시험이 도전하는 거 아니야? 어, 저 사실 성우 시험도 검색은 해봤는데 이게 너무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아무리 뭐 경쟁률이 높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능력이 되는게 있으면 좋겠 아, 근데 제가 <웃음> 혼자 <웃음> 녹음을 해봤는데 배우원 이런 데랑 다 대본은 많 솔직히 얘기해봐요 혼자 녹음해가지고 음시했었죠 아! 음시는 아직 안 왔어요 제가 녹음을 했을 때 느낌이랑 열정이랑 다르더라고요보치를 받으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어 좋아요 <laughs> 이건 안될 텐데 내가 소리를 해줄게 요 얘한테 관심 있는 거 맞으시잖아요 얼른 데려가라고요 아 아니야 난 너한테 관심 있는 거야 에? 어? 아? 어머 얘 보라야 정말 잘 됐다 그럴 리가 없어 보라한테 관심이 있을 리가 없다고 이건 분명 엄청난 음모가 숨겨져 있는 거야 핑! 아닌가? <laughs> 몰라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네! 음. 좋아요 근데 벌써 떨려요 이 장면을 먼저 보시자면 장면. 주인공이 시장 장터를 나갔다 장터를 나갔는데 사가 떼물로 구어놔요 얘가 상과를 떨어뜨렸어요 요역그래는 겁니다 가서 상관 주세요 하고 언니를 봤는데 성사람한테 들 악뇨로 소문난 공룡이었어요 엄마가 깜짝 놀라면서 호복하면서 죽을 를 줬습니다 하고 아이는 뭔지 모르고 어디동절하고 있죠 엄마 왜들래 바닥 지지야 어 귀여워 그더니이 악뇨가 의외의 반응을 보입니다 무릎 그르라는 다 그랬더니 이창 모르는 순수한 음... 아이는 언니 주세요 사과 뭔가 난리 났죠 주변의 사람들 어느가 겁도 없이 죽었다 큰 났다 근데 버릇떡 쳐기게 춥죠 고맙습니다 멋진언니 안녕 음... 오늘 아이야크를내신니요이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음... 자 성함 이해되셨죠? 네 아주 이해 잘 됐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음, 네. 그러면 <laughs> 어? 네 사과 엄마가 잘되고 있어 그치만 저절로 미끄러졌는걸 가서 사과 주세요 하고 와 사과 주세요? 저 언니한테? 어머 어, 당황하겠다 우주하게무리를보면서이다디형서를 엄마 왜 그래? 바닥 지지야 무릎 꿇이라한적 없는데 언니 주세요 사과 언니 겁도 없이이거 큰일 났구만 음. 아직 한마디도안했 너희 엄마가 유난이구나공포을 주어졌으니 나한테 해줄말이 있겠지? 고맙습니다 멋진 언니 보일 거예요. 네, 음, 좋아요. 아참, 음, 봐요어 목소리나 말투 이런 거는 얼추 아이스러워요. 그 아이스러운 부분은 기능적으로 충분히 느껴져요. 근데 이게 아역을잘하려면 마음이 아이가 되야 해요. 아 마음이요. 마음이 어. 너무 잘아 버렸어. 아이를 흉내내고 있는 거지. 내가 진짜 마음이 아이가 돼서 동심으로 돌아가서 아이의 마인드를 갖고 있지 않고 아이인 척흉내내는게 너무 티가 나는 거야. 말투가 약간? 네. 말투가 아니라 마인드의 문제마인드 진짜 내가 아이가 돼야 돼요. 아이스러운 마음이 형성이 돼야 말투나 목소리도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자, 이 아이가 몇살 정도 됐을까요? 일, 여섯 살. 6살보다더 어립시다. 저 사람이 무서운 사람인지 뭔지도 전혀 모르는 나이니까 4살 이하 이제 막말 배우고 엄마 쫓아서 시장 나오는 게 신기하고 막 그런 아이. 더 어리게 갑시다. 그 말투 톤이나 발음은 어때? 더 어느라고 어... 더 발음도 부정확해져요 더 훨씬 더 순수하게 어... 우쭈쭈 해드려요 엄마가 막 울고 그러면 그거에 대한 불안감도 있을 거 아니에요 감정적으로 반응을 하자고 반응자 트럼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뜨겁뜨겁 홍코를 <laughs> 떨어뜨렸다? 어? 내 네, 사과 이거 참 들고 있을지 네. 그치만 저너로 미끄러졌는걸 가서 사과 주세요 하고 와 사과 주세요? 저 언니한테? 아 죄송합니다 우리를 어메슨이 부디 용서를 여기서 언니를 그렇게 조심스럽게 하면 두려움을 느끼는 거 같잖아요 아 그럼요 무섭지 않으니까 그냥 천지대 언니! 할게, 응. 이렇게. 더 밝게 어, 못해 더 웃으면서? 언니! 주세요! 사과! 사과. 더 하얀 말 할게 언니! 주세요! 사과! 목소리 톤더 높일까요? 더 높일 수 있으면 더 높이면 <laughs> 좋겠어요 안녕? 안녕? 여기 쓰여져 있는 대사만 가지고 본걸 표현하려고 하지 않고 점로 울어나오는 감정에서 더 자유분방하게 합시다 그럼 어? 내 사과는 진짜 떨어졌을 음, 때처럼 어? 어? 역시, 잘 맞네요. 저도, 소범씨의 힙들을 보면서. 저요? 안 들려. 늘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과 주세요. 저 언니한테. 엄마, 왜 그래. 바닥 지지야. 이런 것도 알려줘야 돼. 지지야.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마 네. 지지야. 단순하게. 어, 어, 맞아. 바닥 지지야. 그렇지. 이제 네. 단순하게. 한 일곱 살이 아니라 네 살. 동심에 대한 이해력이 되게 좋네요. <laughs> 동심이 아직도 많이 살아있네요. 신선하시네요. 아, 여건지짜게 아니거든요. 탁월한 아, 그동심이 그 아직 많이 남아있는 사람들이잖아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음. 7살과 4살의 차이를. 근데 이거 음. 까먹으면 어떡하지? 당신. <laughs> 너그 녹음해서 니까해겠지 고맙습니다. 멋진 언니. <laughs> 안녕. 이렇게 할까요? 네, 좋아요. 근데 별로 코치할 필요 없는데? <laughs> 너무나도 없는데? <laughs> 어 근데 되게 큰걸 얻었어요 4살까지뽑았는데 음. 그건 진짜 큰거 같아요 어둠을 치자면 20, 30대와 50, 6 0대 장소의 차이만큼이나 4살 꿈꿨을 7차이제 크죠 생각하는 게 아예 다르니까 아 오늘 사실 여기에서 공개된 거 외에도 여러분 하나 더 <laughs> 역할이 더 있어요. 역할이 하나 더 있기는 해요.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봐주시면 될것 같고요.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존경심을 약간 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역시 제가 기대했던 것처럼 너무 잘하시네요. 적중을 한것 같아요, 저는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이버에하루만 네가 되고 싶어 오지오 웹툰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연습하러 가볼게요. 안녕. 안녕. 빠빠. <laughs>